안녕하세요. 무아바 이현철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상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어, 이거 양도할 때 양도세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여러분들은 상가주택의 양도세 규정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가요? 잘 알고 계시더라도 또 변수들이 있다라는 것을 또 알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 직접적인 사례를 가지고 어떤 상황들이 벌어졌는지 제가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상가주택의 양도세 규정에 대해서 먼저 알고 있어야 되죠. 자, 이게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바뀌거든요. 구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바뀌는데 구억 원 이하는 예전하고 똑같습니다. 일단은 바뀌기 전 규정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뀌기 전 규정은 어떠냐? 일단 상가 면적과 주택 면적을 따집니다. 그래서 어느 게 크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상가 면적이 주택 면적보다 크다. 그러면 이 건물은 상가와 주택 부분을 별개로 봅니다. 그래서 주택은 주택, 상가는 상가 이렇게 보죠. 그렇게 되면 주택 부분은 이제 일 주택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상가는 비과세 혜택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보유 기간이나 그리고 양도 차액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양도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면적이 더 크다. 주택 면적이 더 크게 되면 이 상가주택은 건물 전체를 어, 주택으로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주택자인 경우는 오랫동안 어, 보유를 하게 되면 비과세 혜택을 당연히 받게 됩니다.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이 층짜리 건물이었거든요. 어, 일 층은 상가 세 칸, 그리고 이 층은 단독주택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이 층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새 집이 장사를 했었죠. 근데 당연히 이 층이 넓은 줄 알았어요. 그리고 공부 띄워볼 생각도 안 하고 당연히 그냥 그렇거니 하고 매도를 하고 양도세 신고를 했습니다. 했는데 몇 달 있다가 양도세 고지서가 나왔는데 무려 칠백이십만 원이 나왔어요. 사실 집이 비싸지도 않은데 칠백이십만 원이나 나오니까 깜짝 놀랐죠. 그때부터 이제 생각지도 않았던 돈을 내야 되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이제 건축물 대장도 띄워보고 뭐 했죠. 그랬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당연히 이제 양도세가 나왔다는 얘기는 상가 부분이 더 큰 것이죠. 그게 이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떤 상태인지 공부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예, 건물이 일 층, 이 층짜리 집이에요. 실제 우리 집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주에 있는 집이거든요. 일 층이 점포 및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면적이 백일 제곱미터였어요.
근데 여기는 점포였습니다. 점포, 실질적으로는. 그리고 이 층이 어, 점포 및 주택이었는데 여기는 주택이었습니다. 주택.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였죠. 그러니까 지금 상가 면적이 더 큰 겁니다. 실제로 그 건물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일 층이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칸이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개가 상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이 부분이 지금 주택입니다. 이 층짜리 집인데 아까 면적을 봤을 때 이 상가 부분이 백일, 백일 제곱미터였고 여기가 팔십삼 제곱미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류만 보고 세무서는 당연히 양도세를 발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도 무려 칠백이십만 원이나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된 집이기 때문에 가치도 이렇게 많지 않아요. 어, 칠백이십만 원이라는 돈은 정말 부담스러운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부랴부랴 어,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한 노력을 했죠. 공부상으로는 상가 면적이 넓기 때문에 피해갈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살았냐, 이게 이제 중요한 관건이죠. 그런데 저희 밑에 이 상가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었냐면 이 상가 임차인들이 삼분의 일 정도를 잘라서 안쪽에다는 방으로 썼어요. 방으로. 세 개 다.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군대 갔다 와서 보일러 바닥 미장 있죠. 방 미장을 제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기억이 딱 남아 있어서 아, 이거를 실질적으로 방으로 썼기 때문에 이걸 증명하기만 하면 주택 면적이 당연히 넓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증명을 하기만 하면 양도세를 안 내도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이제 증명을 하는 것이냐, 이게 관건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사진을 찍어 보려고 했는데 문제는 이걸 양도하고 나서 이 밑에 상가 부분을 지금은 사진상으로 비어 있는데 양도 당시에는 이 상가 임차인들이 다 그걸 개조를 해서 그냥 다 상가 부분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헐. <laughs> 어, 이거 큰일이다. 어떻게 하지 이거를. 그 전에 임차인들이 있었잖아요. 그 임차인들이 이제 다 나갔거든요. 그 임차인들을 찾아서 임대차 계약서나 아니면 다른 진술서 같은 걸 받아서 어떻게든 시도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를 찾았는데 어머님이 임대차 계약서는 다 꼼꼼히 가지고 계셨고, 근데 그 부분에도 주택으로 쓴다는 내용은 이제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다가 직접 만나서 진술을 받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고, 다행히 어머니가 이분들 연락처를 다 알고 계셨고, 어, 워낙 오래 사셔가지고 친하게들 지냈어요. 그렇게 멀지 않은 지역에 다 살고 계시고, 어, 연락을 해서 도와달라 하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부탁을 드려서 이분들 연락을 드렸고, 제가 이제 찾아가서 어, 진술을 받았죠. 진술. 그러니까 상가 부분의 일부를 잘라서 그 부분을 주택으로 썼다는 진술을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증거가 될 수 있냐 없냐, 이게 이제 문제의 관건이죠. 사진으로 남아있으면 좋은데 이미 이제 개조가 되어가지고 사, 사진상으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존 임차인의 진술밖에는 어, 뭐 증명할 방법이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진술을 받고 나서 이거를 이제 양도세를 비과세 해달라는 서류를 작성을 해서 다시 세무서에 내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게 만약에 인정이 안 되면 양도세 안 내고 버티니까 가산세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시도해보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과감히 시도를 했죠. 이렇게 노력을 한 이유는 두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다행히 세무서에서 이거를 인정을 해주면 완전 좋은 거죠. 다행히 이렇게 해서 인정이 되면 비과세 혜택을 당연히 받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만약에 이게 증명이 안 되거나 아니면 이게 증명을 하기가 복잡할 경우에, 문제는 저는 이거를 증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서류들을 넣어가지고 노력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세무서에서는 양도세를 내게 하기 위해서는 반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네들도 증명을 해야 되는 필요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잘하면 시간이 길어져서 소멸시효, 소멸시효가 보통 이제 세금 같은 경우는 오 년이거든요. 오 년. 오 년은 너무 길어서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고, 가능성은 사실 증명이 되길 바라는 쪽으로 기대를 하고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일단 어머니께 전화가 왔대요. 세무서에서 몇 달 있다가 전화가 왔는데 이게 좀 애매하다. 애매하긴 하지만 뭔가 자기들도 검토해 볼 여지가 있으니까 검토는 해보겠다라는 전화가 왔답니다. 그게 이제 저는 아, 이건 됐다라는 생각을 했죠. 여기서도 어, 아예 안 된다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저희는 포기했을 텐데 더 이상 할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좀 아쉽다 이런 거잖아요. 아쉽다 이런 거면 그래도 가능성이 얼마만큼 있는 거고, 그리고 그거를 반박하기 위한 이분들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세무서는 사실 바쁘잖아요. 본인들이 이거를 현장에 나와서 증명을 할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성공을 <laughs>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실질적으로 비과세를 받았다라는 증명을 받지는 못했어요. 그냥 시간이 계속 흘러갔습니다. 지금 이미 이제 소멸시효는 지나버렸고요. 그동안에 뭔가 어, 세무서에서 세금을 내라 이렇게 압박하는 고지서가 한 번도 안 왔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게 통과됐는지 안 됐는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돈은 안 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게 증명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저희도 몰라요. 그런데 이거를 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나, 낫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예 그냥 어, 약간은 어, 불안한 걸 감수하고 어, 건드리지 않았죠. 않았으니까 오 년이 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게 소멸시효가 지나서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 제가 증명하려고 했던 게 증명이 돼서 안 나왔는지는 저도 아직 모릅니다. 한번 이 영상을 찍고 생각난 김에 저도 한번 어차피 소멸시효가 지났으니까 이제 확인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 굳이 <laughs> 혹시 또 모르니까 예, 확인은 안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굳이 예, 무아바 이현철이 이런 상황이 있다 이런 거를 세무서에 <laughs> 알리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어, 일단 시도를 했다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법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용도에 맞게 그걸 인정을 해준다. 그리고 이게 증명이 굉장히 어려웠지만 어쨌든 증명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 그래서 완전한 객관적인 증명은 안 됐지만 그래도 임차인들 세 분을 다 만나서 진술서를 썼고 다 동일하게 주택으로 쓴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어쨌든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했기 때문에 저는 양도세를 안 내도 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알고 그거를 실행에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옮겼다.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칠백이십만 원 양도세를 안 냈습니다. 오늘은 상가주택에 대해서 어, 알아봤고요. 개정되는 어, 법률은 어떻게 되냐? 구억 원 초과만 바뀌어요. 구억 원 초과는 이제 주택 부분이 넓더라도 주택 부분은 주택, 예, 그리고 상가 부분은 상가, 이렇게 그냥 구분됩니다. 그리고 구억 원이 안 되는 거는 옛날 어, 법률하고 똑같이 주택 부분이 넓을 때는 전부 다 주택이 되는 거죠. 이 부분만 염두에 두시고, 상가주택을 지금 가지고 계신 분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있죠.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 취득하는 사람부터는 그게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이제 양도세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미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도 이게 영향이 미칠 수가 있는 거예요. 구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 이제 살 사람들이 줄어들 수도 있겠죠. 양도세를 이제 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구억 원이 초과된 주택 부분이 더 넓은, 어, 소유자는 양도세를 고려를 잘해서 양, 세금이 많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빨리 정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염두에 두시고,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